얘 누군데 이렇게 개념 없게 전화했냐 뭐 이런 거.
어. 요새 애들은 씨, 뭐
어, 이번에 오실 수 있나요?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하는 애들이 가끔 있어.
못 오시면은 계좌번호 여기로 돈 보내주시면 됩니다.
아, 맞아.
뭐 이러고.
닥터 프렌즈. 안녕하세요, 닥터 프렌즈입니다.
안녕하세요. 닥터 프렌즈입니다.
예.
네.
두 분께 한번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.
네네네.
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런 경험을 했었는데 이십 대 때 혹은 뭐 청소년기에 전화해서 뭐 시키고 막 연락하고 이러는 게 익숙했어요? 지금처럼? 아니면 좀 쑥스럽고 좀 전화하기가 좀 귀찮고 이러셨는지.
전 지금도 전화 잘 안 하는데? 전화보다 톡이 훨씬 편해요.
아, 진짜로?
모르는 상대한테 전화를 한다고 하면은, 아니면 나랑 별로 안 친한 사람이랑 전화를 해야 된다, 피하고 싶어.
예. 어. 어.
제 카톡 아이디를 알려주지 번호는 잘 안 알려줘요.
안 하죠. 어. 우창윤 선생님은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.
잘, 잘 모르겠어.
좀 그래서 시키는 것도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이츠나 이런 게 너무 편해.
식당 중에 이제 네이버 예약이나 뭐 캐치테이블 이런 게 안 돼. 그러면 전화를 해야 되는데 그런.
시켜요, 같이 갈 사람.
보통 그런데 혼자 가진 않으니까.
내가 사줄 거니까 너가 예약은 해.
아! 아, 저는 지금은 괜찮거든요. 근데 이십 대 초반까지만 해도 전화하는 상황이 되게 불편했던 것 같아요. 중국집에 막 뭘 시킨다거나. 근데 제가 요즘 진료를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많이 와요. 요즘은 이제 콜포비아, 외국에서는 telephone phobia라고도 하고 뭐 전화공포증이죠. 전화하는 상황이 두렵다, 무섭다, 꺼려진다. 그래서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도 안 받는 경우도 있어요. 뭐 특별히 싸우거나 이런 게 아닌데. 그리고 뭔가 전화 벨소리나 진동소리가 좀 불편해하기도 하고, 전화를 하는 동안 내 얘기를 충분히 좀 전달 못하고 막 서둘러 끊으려고 하기도 하고, 심한 분들은 신체 증상까지도 나타나요.
음.
전화 관련해서 막 두근거린다거나 손에 식은땀이 나거나 어, 좀 속이 불편하신 분들도 있고, 좀 심하면 막 과호흡이나 공황장애까지.
와, 그렇구나. 진짜 힘들겠다.
음.
그 정도는 아니긴 한데.
예, 예. 요즘 들어서 특히 이십 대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
왜 그러지?
우리 때는 전화할 일이 너무 많았어.
많았지.
중국집 치킨은 전화로 했잖아요.
무조건 전화하지.
우리 때는 문자 같은 거 <laughs> 제한이 있어, 문자 수가.
어, 하나의 비용도 있고.
어, 근데 요즘은 메신저로 사실 톡으로 충분히 그치, 그치.
어, 싹 할 수 있으니까.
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전화를 할 일이 점점점 더 줄어드는 거죠. 배달시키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괜찮은데, 업무적으로 전화를 이제 해야 되는 사회초년생 입장에서는 어, 그동안은 좀 안 하다가 이거를 좀 갑자기 하려고 하니까 불편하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거든요.
아, 너무 힘들겠는데. 상대가 또 더 어렵잖아.
예, 그래서 전화에 대한 어떤 불안감, 공포도 있지만 떨리고 불안하고 잘 못하니까 또 막 자책하고 그것 때문에 자신감이 자존감도 떨어지고 뭐 이러니까 더 좀 문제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. 저희는 이런 전화 공포증이 약간 social phobia, 사회 불안장애, social anxiety disorder 그렇다고 좀 봐요.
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이런 사회불안장애는 뭔가 대인관계에 있어서 다른 사람한테 내가 좀 비난을 받거나 혹은 내가 좀 바보 같은 짓을 할까 봐 좀 불안한 그런 부분들이거든요.
어, 전화는 아무래도 더 실수가 직관적으로 드러날 수 있으니까.
그, 그렇죠. 좀 내가 그리고 혹시 떨리거나 이런 거 이 사람이 알지 않을까? 막 그런 생각도 어, 들 수 있고.
아, 목소리가. 어떻게 해야 됩니까, 그러면?
제일 중요한 치료 중에 하나는 연습이에요, 사실. 저는 어떻게 늘었냐면, 제가 이제 오케스트라 동아리를 했는데 동아리가 한 학년당 막 열 명, 스무 명 돼요. 그럼 예과 일, 이 학년들이 전화하는 일이 커요. 선배야. 나이도 많아. 근데 예의 바르게 해야 돼.
나다. <laughs> 지금의 나다.
어. 그리고 어, 메시지 전달해야 돼. 우리 선배들 또 예의 바르게 못하면 회장한테 연락 와서 얘 누군데 이렇게 개념 없게 전화했냐 뭐 이런 거.
어. 요새 애들은 씨, 뭐.
어.
야, 내가 진료 보고 있다는데 전화를 안 끊으면 어떡해?
뭐 아니면 뭐 아, 저 오케스트라인데요.
<laughs>
뭐 이번에 오실 수 있나요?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애들이 가끔 있어.
못 오시면은 계좌번호 여기로 돈 보내주시면 됩니다.
아, 맞아.
이러고.
연락 담당 총무님이 그걸 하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다 적었던 것 같아요, 처음에. 이런 걸 미리 작성해 보면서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진짜 통화가 힘든 분들은 친구나 가족들도 어렵거든요. 실수해도 내가 될 것 같은 편안한 상태부터 간단한 용건으로부터 좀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부터 완벽하게 사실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전화를 잘 못하는 상황이다라고 인정을 하고 조금씩 조금씩 좀 발전한다는 느낌으로 가시면, 지금 저는 오히려 톡보단 전화가 편한 것 같아요. 이럼에도 잘 조절이 안 되면 그땐 좀 치료가 필요해요.
어,
아, 어떤 치료를
어.
이거 필요할 수가 있어?
해요?
저희는 이제 인지행동 치료라는 거를 하는데, 나는 왜 전화하는 게 두려울까? 음.
음, 그 이유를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하겠구나.
예. 뭐 예를 들어 어떤 분은 되게 완벽주의적인 성격이야. 어조라던가 말투도 좀 뭐 자신 있게 하고 싶고 예상되지 못한 변수에도 다 대답하고 싶은데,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오히려 시작 못하는 부분도 있거든요.
음,
이낙준 선생님이 이제 중국집에 전화했을 때 막 급하고 조급하고 하니까 막 내가 전화하면 이 사람을 불 방해하는 게 아닐까, 나를 좀 비난하고 싫어할 것 같지 않을까, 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고, 질문했을 때 문자는 조금 뒤에 답장을 하거나 이럴 수도 있지만 전화는 물어봤을 때 뭐 일 분, 이 분 정도 생각하고 대답할 수는 없으니까 어 잠깐만요 뭐 이러고 할 수 있는 건 아니, 문자는 뭐 좀 그래도 되니까.
아, 불편하게 하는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일들을 알고 그거를 좀 교정해주는 역할이 좀 인지행동 치료이기도 하고요. 심장 두근거림이나 과호흡이나 이런 신체 증상까지 나타난다면 그때는 사실 약물 치료까지도 좀 필요할 수 있고요.
어.
인데놀도 도움이 되지만 뭐 벤조다이제핀이라던가 에스에스알아이 같은 약을 좀 장기간 복용해야 될 수도 있어요. 만약에 이 전화공포증이 전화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발표라던가 대인관계라던가 이 사람들 앞에 나서야 되는 어떤 대면하는 상황에서도 좀 불안감이 있다면 일상생활에서 좀 영향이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마 우리 헬프님들 중에도 이게 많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.
아.
이런 게 있다고 하시면 한번 낮은 단계부터 서서히 연습을 해보고, 그 이후에도 증상이 심하고 일상생활에 너무 큰 영향을 받는다고 하면 그때는 치료가 필요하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, 제 환자분들도 어? 어, 전보다는 좀 전화하는 게 좀 나아졌다. 알고 보니 전화공포증 말고도 어떤 불안감, 우울증이 같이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는 사실 또 잘 모르고 지나칠 수도 있으니까 한 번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어, 나는 어떤 상황인지 조금 한번 생각해 보시고, 이런 것들을 좀 호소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아, 뭐 그냥 지나치지 말고 이 영상들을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
어.
어쨌든 또 구독 부탁드리고요. 또
카메라 공포증이 생겼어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말을 못하네.
<laughs>